네, 회장님 먼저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저는 선화2구역 재개발 비상대책위원회 회장직을 맡았습니다. 이규태입니다.
네, 소유자 추천 감정평가를 저희 아시아 감정평가법인을 통해서 했는데 실질적으로 어느 정도 증액이 됐었고 뭐 그 과정에서 느낀 소외라든지 이런 부분을 조금 간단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?
예, 아시아감정평가 박상현 대표를 잘 만났다고 지금 생각합니다. 일을 열정적으로 잘 해주시고 성심성의껏 자기와 같이 해갖고 저희들의 목표 달성은 조금 미흡했습니다만은 흡족하게 증액을 받았습니다.
대략 그 퍼센트로 하면 어느 정도?
퍼센트로 하면 저희들이 평균 51.6% 정도 받았습니다.
네네. 혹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다른 재개발 업체 뭐 대책위원회라든지 지역 쪽에 하실 말씀 있으시면 간단히 좀 부탁드려도 되겠습니까?
네, 이 재개발되는 지역에서 주민들이 현금 청산자로 남아서 조합하고 싸운다는 것이 대단히 힘들고 어려운 일입니다. 이것을 잘 하려면 우선 그 모인 인원들이 결속이 돼서 단합이 된 것 같고 하면서, 첫째는 그걸 리드하는 감정평가사나 토지보상원이라든가 이런 선정을 잘 해서 양심적으로 잘 리드해주는 그런 곳을 선택을 해갖고서 끝까지 투쟁을 하다 보면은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고 저는 자부합니다.
네, 말씀 감사합니다.